Easy come and easy go. You're an unfading star. The gentle love, the kind that lifts you up, no matter how far apart. Easy come and easy go. You're an unfading star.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대회는 위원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궐기대회입니다. 오늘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이 오늘 크게 힘차게 평택시를 향해서 또 LH를 향해서 또 국가를 향해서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은채 위원장입니다. 네, 먼 길 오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기본조사라는 게 잡혀 있어야지만 저희가 날짜가 잡혀요. 원래 예정은 26년도에 보상금이 나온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이게 안 잡혀있기 때문에 3년일지 4년일지 한 5년 정도 조금 넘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강건하게 마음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앞으로 저 이은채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화이팅 합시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우리 주정훈 대표께서 연사로 나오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열심히 해서 우리의 소정의 결과를 좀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정훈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정훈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녁 때 의장을 맡고 계신 이병찬 의장께서 나오셔서 여러분께 격려의 말씀을 해주겠습니다.
토지주 또 주민 여러분, 어떤 고생 많으십니다. 저는 공공주택지구 전국연합회 의장 이병찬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왜 왔겠습니까? 저 대한민국에 있는 공공주택지구 참으로 많은 곳에 다녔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재산이나 생존권을 어떻게 확보하느냐, 그게 제일 초미의 관심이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이분은 그때 병원에 계셔가지고 참석 못하셨어요. 자기도 마음은 LH 앞에 있다고 누차 얘기하셨어요. 결국 떠넘기고 LH도 떠넘기고 자기들은 모면한 거예요. 그런 피해를 누가 보죠?
공전혁 부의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의 사항들을 저희들이 면밀하게 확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할 계획이고, 또한 우리의 이익이 최대한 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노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택시에서 우리 지주와 주민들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징적인 의미로 TF를 구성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평택시는 TF 구성조차도 차일피일 미루면서 주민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평택시장은 LH의 시장이지 않겠느냐, LH의 부사장이지 않겠느냐, LH의 사장의 오더를 받아서 주민들을 압박하고 주민들을 갈취하는 그러한 부시장, 아니 앞잡이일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들, 저 기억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죠? 벌써 1년 6개월 됐지, 어머니, 아버님. 나 열받아서 다음부터 아주 착실히 참석하려고 우리 비대위에서.
우리의 권리를, 우리의 재산을 가지고 기망하고 시민의 재산을 지켜야죠. 제일 평택시 행정에서 우리를 기망하는데 화가 나서 우리가 쫓아왔는데 왜 여기서 조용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일조한 평택시 공무원 앞으로 나오세요. 도저히 분노를 참지를 못하겠습니다. 평택시장 나와라! 나와라! 왜 죄 없는 공무원을 앞에 내세우고 맨날 숨어있냐? 나와라!
자, 저 들어갑니다.
자, 건투를 빕니다. 김용필 잘한다. 김용필! 갑자기 국토교통부가 끼어들게 단지 개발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지금 그 사업비도 지금 알려주지 않아요. 사업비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문제고, 그리고 그게 나와야 대충 내 땅값이 얼마인지도 알고, 특히 최고 무서운 거는 기본조사가 잡혀있지 않으면 광명시흥 15년째 지금 이러고 있어요. 기본조사를 해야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그 다음에 우리를 대변해줄 평택시 꼭 부서 TF팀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TF팀은 제가 정식으로 일단 공문을 넣어서 다시 한번 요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도보 시작해도 되나요?
중에 힘드시면 말씀을 하십시오. 말씀을 하셔서 뒤에 후송차가 따라가고 있으니 그 차에 뭐 타시면 됩니다. 네네. 날이 보기보다는 덥습니다.
평택지제역세권 보상대책위 위원장 이유채입니다. 오늘 23일 10시부터 평택시청에서 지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 시간 이후로는 우리가 이제 가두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어제는 비가 왔지만 오늘은 좀 약간 따갑습니다, 날씨가. 근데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주시지만 지금 언론사도 한 10군데 이상 왔고 평택시청 LH가 지금 다 와 있는 이 현장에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안 나오셔서 한 100명 정도밖에 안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분들이 아마 우리를 아무래도 얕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여러 가지 핑계 대지 마시고 오늘 하루 정도는 지금 시간을 내어주셨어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각자의 본인들 그 의사에 따라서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집회를 하면서 굉장히 쓸쓸했습니다.
저 이유채 위원장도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힘을 주지 않으면 집회 안 하면 저 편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저희가 집회 일정 잡으면 다시 한번 수많은 분들이 모여서 방송이고 어디고 많이 나가서 평택 지제역세권 특히 기본조사를 빨리 잡아줄 수 있게끔 그 여러 LH라든가 평택시라든가 국토부가 조금 무서운 마음을 갖게 해주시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께서 다음 집회 때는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